왼쪽 옆구리로 진짜 적극적으로 호흡하시고요. 이게 이름이 있습니다. 바나나 아사나라고 해요. 나마스테. 이안요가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느리고 깊게 그리고 쉽게 힐링 요가, 요가 스트레칭 수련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은 오늘도 아기 자세입니다. 엄지발가락 꼼꼼히 붙여 무릎은 몸통 들어갈 만큼만 좀 열어주십시오. 한 6호흡 하고 시작할게요. 손의 간격은 어깨와 같거나 넓게 펼쳐서 최대한 기지개를 키듯 멀리 뻗어낼 겁니다. 턱을 당겨서 헤어라인을 또는 편한 쪽 뺨을 바닥에 내려놓고 네, 허리부터 쫙 늘릴 거예요. 내쉬는 숨마다 몸이 바닥으로 깊게 가라앉을 거고요. 남은 두 호흡은 지금처럼 기지개를 계속 켜거나 힘을 빼서 내려놓거나 하시면 돼요. 한 호흡 정리하고 괄약근 싹 잠그고 고개 돌렸던 분은 다시 턱을 바닥에 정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손부터 움직여서 어깨를 스트레칭 할 건데요. 조금 헷갈릴 수는 있어요. 어렵다기보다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어깨 스트레칭 중에 하나거든요. 오른 팔꿈치를 일단 구부리세요. 구부린 오른 팔꿈치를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보내요. 오른 팔꿈치를 왼쪽 겨드랑이. 근데 조금 불편해요. 근데 어깨는 좀 많이 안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 구부러진 팔을 베고 누우시면 돼요. 오른손에 힘이 완전히 빠져야 돼요. 전 지금부터 엄청 시원하거든요, 벌써. 여기서 좀 머무를 건데요. 왼손은 왼쪽 옆 어깨와 평행한 방향으로 뻗어서 힘을 또 빼고 10번 정도 호흡할 거예요. 이거 어떠세요? 진짜 시원하지 않아요? 힘을 빼기만 해도 정말 시원한데 이제 날개뼈 오른쪽 견갑이랑 삼두가 정말 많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괜찮으시면 왼쪽 가슴을 의도적으로 바닥을 향해 꾹 눌러내세요. 골반 뜨지 않고요. 호흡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물론 엄청 시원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효율적이에요. 내가 굳이 그렇게 움직임을 많이 하지 않아도 시원해요. 세 호흡만 할게요.
접혀있는 고관절 팬티 라인으로도 숨 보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랫배 힘주고 왼손부터 위로 살짝 뻗어서 바닥을 지지합니다. 약간 고양이 등을 만들어서 오른팔을 빼서 앞으로 뻗은 후에 구부려서 잠깐 쉴 거예요. 하나, 바로 반대 갈게요. 오른손 바닥 지지할 거고 상체를 살짝 들어 왼팔꿈치 구부려서 오른 겨드랑이 쪽으로 보내서 따라간 어깨는 다시 가지고 오세요. 원래대로. 그리고 왼손에 힘을 빼고 팔베개 기다렸다가 또는 괜찮으면 오른쪽 어깨 평행하게 손을 놓고 호흡하고 힘 빼고 괜찮으면 오른 가슴이 점점 바닥으로 내려가게 그러니까 힘을 빼면 지가 내려가는 거고 내가 의도적으로 누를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선택을 해보시라는 거죠. 이상하게 저는 오늘 왼쪽이 더 아프네요. 여덟. 혹시 여기서 호흡이 안 되거나 다리가 저리거나 불편하면 잠깐 엉덩이 들었다가 오셔요. 왼팔의 힘을 완전히 빼고 이 자극이 조금 적응이 되면 내 몸 자체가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하는 느낌까지 가시면 돼요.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마지막 호흡. 아랫배 힘 주시고 오른팔 위로 고양이 등 만들어서 왼팔도 뻗어 위로 왼팔꿈치 구부려서 잠깐 이완. 하나 없다. 자, 엉덩이 들어 엘보 테이블로 갈게요. 그대로 팔꿈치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어깨 아래 팔꿈치, 손가락 활짝이라 매트 움켜잡고 골반 아래 무릎 정렬 잡으셨으면 바로 캣카우로 들어갈게요. 저는 발가락을 꺾어서 발가락 발바닥까지 자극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불편하시면 발등 내려놓으셔도 돼요. 캣카우 소고양이 자세. 어깨 아래 팔꿈치, 골반 아래 무릎이 정확하게 있는 상태에서 배바닥 가슴 열어 정면 볼 때 등 꼬집어 마시고 꼬리뼈 허리 등 동그랗게 말아 배꼽 보며 엉덩이 빡 조이고 반복할게요. 조금 많이. 한 10세트 정도 한다고 생각하세요. 이것만 매일 꾸준히 하셔도 허리 진짜 편안해지실 텐데. 어쨌거나 엉겨붙어 있는 척추 주변의 근육을 다 풀어내고 엉덩 근육의 수축 이완을 만들어서 허리 쪽으로 순환이 연결될 수 있도록 합니다.
팔꿈치를 내려놓으면 장점이 손목을 보호하기도 하고 어깨 관절을 조금 더 사용하게 하기도 해요. 단점은 움직임이 살짝 제한되죠. 답답해요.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두 세트 더. 오케이, 마지막 내쉬고 손 그대로 두고 팔 한번 살짝 펴보시겠어요? 배 힘 주셔야 돼요. 손 한 뼘만 안으로 들어와서 오른손 바깥에 오른발, 왼발, 상관없어요. 앞으로 갈 거예요. 무게중심 앞에 있는 발에 옮겨서 말라사나 툭, 후. 자, 만약에 뒤꿈치가 안 닿는 분은 손바닥 뒤꿈치 올려도 되고 도저히 안 되면 나비 자세로 먼저 가서 기다려주세요. 우리 한번 상체 살짝 숙였다 다시 올게요. 자, 뒤꿈치 내려가신 분은 가슴 앞으로 합장해서 팔꿈치 안으로, 무릎 안으로 활짝 열고 발 좌우로 움직여서 나만의 간격을 찾으세요. 뒤꿈치 사이 간격은 각자 정하시는데 끝선은 완벽하게 맞아야 되며 다섯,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도 방향이 맞아야 돼요. 한 호흡 더. 이제 양손을 편안하게 바닥에 놓고 발가락을 정면으로 닫으면서 무릎 안 필게요. 엉덩이만 잠깐 여기서 또 머무를 겁니다. 머리, 허리 힘 완전히 빼세요. 손등은 내가 편한 곳 바닥에, 손등이 바닥. 호흡. 자, 이제 6번 정도 호흡을 할 텐데 배랑 허벅지 무조건 붙여주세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도 말씀드려도 이렇게 매달고 있으신 분이 있는데 이러면 무조건 허리 근육이 경직이 돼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본능이어서. 내려놓으세요. 고관절을 접어 내려놓고 허리뼈랑 목뼈에 힘을 뺀다고 계속 생각하세요. 그리고 무게중심 살짝 앞쪽. 그게 되면 배 허벅지 붙어있고 힘이 다 빠지면 그때 무릎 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하체는 조금 견고하게 두고 상체는 부드럽게 중력에 맡기세요. 어깨도 그냥 냅두세요. 축 처지게 냅두십시오. 셋. 호흡만 열심히 하세요. 복식호흡. 나도 모르게 목 어깨 긴장이 되면 계속 도리도리 끄덕끄덕 경추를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한 호흡 더. 오케이. 다시 아랫배 힘주고 양손 바닥 살짝 피아노로 짚고 발끝 45도 다시 말라로 되돌아가는 척 나비 자세로 갈 거예요. 손 뒤로 숨 고르고 엉덩이 소리 나지 않게 살포시 내려서 발바닥 길이 붙입니다. 합쪽. 손 발 잡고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허리 펴고 엉덩이 한번 들썩 뒤로 뺀 다음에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게 무릎이 같이 움직이면 계속 움직이세요. 움직이면 엉덩 뼈 주변에 있는 근육이 되게 많이 풀려요. 거기 대표적인 게 또 햄스트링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무릎을 고정하고 상체만 움직이면 옆구리랑 고관절이 좀 많이 풀립니다.
저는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옆구리를 푸는 게 더 시원합니다. 둘, 하나. 중앙 돌아와서 뒤꿈치 살짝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고 무릎 높이 신경 쓰지 마시고 고관절 좀 풀고 멈춰서 허리 펴고 눈 감아주세요. 척추 길게. 팔꿈치 뒤로 가야 돼요. 천천히. 일곱, 내 아랫배를 발바닥 위에 올려놔야지 라고 생각하십시오. 한 번에 확 내려가지 않기. 셋, 척추 길어진 다음에 숨 들어오고 조금 바닥과 가까워지면서 내쉬고, 아예 안 내려가셔도 괜찮으니까 척추의 뻗음, 길어짐 유지하십시오. 손 바닥에 놓으셔도 됩니다. 가능한 분은 깊게 내려가고 골반 안쪽으로 숨 쉴 거고요. 무릎끼리 서로 줄다리기 하세요. 바닥에 내리지 말고 줄다리. 그럼 알아서 조금씩 열릴 겁니다. 하나, 내려가신 분 배꼽 보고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호흡할 겁니다. 후, 왼무릎만 세울까요? 왼무릎만 그냥 가볍게 세워놓고 여기서 오른 뒤꿈치는 회음부, 다리 대각선 됐죠? 왼다리를 뒤로 보내서 반비둘기로 갈게요. 자, 뒤로 보내서 열린, 들린 왼쪽 골반을 바닥으로 낮추면서 나는 정면을 바라보고 왼무릎 발등 바닥. 반드시 고개 뒤로 돌려서 일직선 체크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정면 돌아와요. 골반이 떠 있어도 괜찮으니까 골반이 평행하려고 허벅지 안쪽을 붙이는 액션을 한번 취해보세요. 팔꿈치 내려놓을게요. 유연하신 분은 상체에 약간 코브라 포즈 하듯 당연히 올리셔도 됩니다. 저는 유연하지 않으니까 팔꿈치 내려놓고 어깨 긴장 풀고 여기서 10호흡 정도 할 건데요. 후, 골반이 점점 바닥으로 내려가려고 노력할 거고요. 어깨 힘을 뺐으며 왼 엉덩이 근육 있죠? 그 수축 이완을 반복할 거예요. 엉덩이 빡 조였다가 풀고 반복. 그래서 좀 괜찮아지시면 상체 들어도 되고, 근데 난 여기서 힘들다 그럼 납작 엎드리셔도 돼요. 됐죠? 다섯. 좀 괜찮아지면 이 오른발이 꼼지락꼼지락 앞으로 와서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조금 더 자극하는 거예요. 힘을 주고 빼고가 계속 균형 있게 티키타카 해줘야 돼요. 둘, 한 호흡 더. 자, 살짝 아랫배 끌어놓고 고양이 허리 등 만들어서 팔꿈치 펴고 손이 걸어 들어왔고 오른 뒤꿈치 회음부에 다시 갖다 놓으면서 오른 엉덩이를 주저앉혀요. 그러니까 오른 엉덩이 기울어지게 두고 방향 그대로 두십시오. 뒤로 넘긴 왼발을 크게 돌려서 오른 무릎 바깥으로 호흡. 그다음에 오른발 꼼지락 두 걸음 나가서 왼 엉덩이 누를 거예요. 요거 발이 떠서 불편한 분은 그냥 안으로 갖다 놓으세요. 아니면 오른다리 그냥 곧게 뻗으세요. 됐죠? 지금 여기가 그냥 기준인 거예요. 매트 중앙이 아니셔도 괜찮아요. 엉덩뼈 두 개 똑같이 바닥 누르는 거 1번 체크 호흡하십시오. 그 다음에 왼발 밟아요. 허리를 펴서 만세. 마시고 멈춰서 한 호흡만. 그러니까 이게 하체를 견고하게 만들어내는 힘으로 상체를 길게 뽑으세요. 그다음에 왼쪽으로 비틀게요. 왼손 뒤로 크게 어깨 돌려서 꼬리뼈 뒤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 팔꿈치 구부려서 왼무릎 바깥 깊숙이 허리 펴 마셨다가 우두둑 비틀어요. 고개를 끝까지 돌려서 나의 뒤쪽 왼쪽 어깨를 바라보고 왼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여기서 진짜 호흡만 열심히 해보시겠어요? 배 커졌다 작아졌다. 그 장기 사이사이 노폐물을 다 빼낼게요. 왼발 왼엉덩이 바닥에 뿌리 깊게 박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팔이 왼무릎 넘어갔잖아요. 넘어간 상태에서 오른손이 오른 무릎을 잡든 왼발목을 잡든 아니면 처음으로 돌아가든 상관없어요. 원하는 곳을 잡아보세요. 넷. 안증이 계속 커져야 되고요. 왼 엉덩이랑 시선이랑 같이 뒤로 돌아갈 거예요. 한 호흡만 더. 자, 손 몸통 풀어 정면 돌아왔고 다리로 다시 뒤로 갈 거예요. 뒤로 크게 원 그려서 아기 자세로 갑니다. 처음이랑 똑같이. 엄지발 꼼꼼하게 붙여놓고요. 한 호흡만 더. 마지막. 다시 살짝 고양이 등 만들어서 몸을 일으키고 무릎을 모을게요. 무릎 꿇는 자세에서 손을 무릎 앞에 한 뼘 떨어진 곳에 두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요. 등을 고양이처럼. 배랑 허벅지 떨어지고 턱을 바짝 당겨서 헤어라인을 무릎 앞에 최대한 가까이. 무리하시면 안 돼요. 발등 누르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다 몸의 후면을 다 늘릴 거예요. 복부 힘 주셔야 되고 손으로 바닥을 지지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경추가 너무 짓눌리지 않게.
예, 서너 번 반복할게요. 엉덩이 내려왔을 때 힘 다 빼고 턱을 더 바짝 당겨서 구르고 토끼 자세 변형, 뒷목을 효과적으로 늘리는 데도 도움 되거든요. 자, 올라가셨으면 홀딩. 이게 좀 잘 안 들리실 것 같은데? 오케이. 발에 힘 주시고 턱을 당기고 등줄기랑 뒷목이 시원해지도록. 셋. 마치 뒤통수가 바닥에 닿을 것처럼 조절하면서 밀어내세요. 경추 짓눌리면 안 돼요. 배 힘 주고 조심히 돌아오고 호흡하고 다시 손 앞, 피아노 손 한 번 더. 한 다리씩 무게중심 이동 앞으로 가서 말라사나 숨을 계속 마시고 내쉬고 가슴 앞으로 합장하세요. 팔 안으로 들어와서 활짝 열어주고 정렬 체크, 간격도 조절하고 세 호흡만 이어가요. 뒤꿈치 안 닿는 분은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뒤꿈치가 바닥과 가까워졌는지 계속 자신을 관찰하셨으면 좋겠어요. 무리는 안 할 건데 미리 겁먹고 포기하지도 않을게요. 할 수 있어요. 되는 만큼 하시면 돼요. 다시 손바닥 짚고 발끝 11자 닫을게요. 엉덩이를 들고 손등. 역시
저도 아까보다 편안해졌거든요. 세 호흡 더 이어가는데 난 다리가 너무 뻣뻣해. 불편하면 무릎 하나씩 구부렸다 피면서 부드럽게.
움직임 함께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냥 한번 일어났다가 똑같이 진행할게요. 중앙에 멈추고 무게중심 뒤로 배꼽부터. 자, 여기서 진짜 못하시는 게 팔의 힘을 잘 못 빼셔요. 올라온 여기서 이렇게 경직이 많이 되거든요. 어깨 힘 푸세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젠틀하게 어깨가 좀 풀려요. 한번 만세. 그냥 똑바로 서기만 할게요. 뒤집지 말고 그냥 곧게 발바닥 바닥 밀어내는 에너지로 손끝. 다시 살짝 다이빙 하듯 발끝 45도 부드럽게 쪼그리 앉아서 손 뒤로 갑니다. 무겁게 엉덩이. 귀찮으면 안 일어나셔도 돼요. 나비 골반 좌우로 부드럽게 무릎끼리 서로 멀어지는 거예요. 서로 바깥으로 허리 펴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한 번만 더. 골반 안쪽에 집중하면서 호흡. 다섯. 손 앞에 놓으셔도 돼요. 어디가 불편한지 또는 시원한지 바라보고 에너지 호흡 보냅니다. 마지막. 내려가시면 배꼽 보고 천천히 고양이 등 만들어서 끝까지 올라오시고 내쉬고 왼뒤꿈치 회음부 오른무릎 세웠어요. 뒤로 보낼게요.
열렸죠. 이렇게 들렸죠. 이거를 이렇게 닫으면서 골반 정렬, 일직선 체크. 보통 90%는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요. 집어넣고 일직선 유지, 발등도 일직선 유지, 정면 돌아와서 골반, 허벅지 안쪽으로 이렇게 조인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중립에 가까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주고 팔꿈치 내리거나 발을 피거나. 지금 이제 오른 엉덩 근육을 힘을 줬다가 뺐다가, 자극이 없으면 이 왼발을 꼼지락 앞으로 자극을 좀 더 해주시면 돼요. 아프면 다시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거 참으실 필요 전혀 없어요. 참지 않을게요. 가능한 만큼 이어갑니다. 다섯. 근데 너무 가만히 그러니까 물론 겉에서 봤을 때는 머무르는 게 맞는데 혼자서는 끊임없이 내쉬는 숨에 뭔가를 이루어내려고 하셔야 돼요. 그냥 힘을 빼거나 조금 더 늘리거나. 됐죠? 넷. 상체를 드셨을 때 허리가 확 꺾이지 않게 복부를 계속 끌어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정확하게 오른 앞쪽과 왼쪽 엉덩이 바깥쪽이 늘어나야 됩니다. 배는 역시 외관상으로 늘어났는데 계속 내가 수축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허리 쪽이 긴장되지 않습니다. 자, 내려가신 분 천천히 올라오시고 손 한 뼘씩 가져와서 왼 엉덩이를 무겁게 쓰러뜨린 다음에 앞으로 발 빼신 분은 뒤꿈치 회음부 가져오고 오른다리 크게 고관절 써서 반원을 크게 그려서 오른 뒤꿈치가 왼무릎 바깥, 왼발 한 두어 번 비켜줘야 돼요. 오른 궁뎅이가 내려가줘야 돼요. 밟아야 돼요. 오른발 밟아주시고 허리 펴고 마셨다가 오른쪽으로 비틀 건데 한 번 더 머물러서 어깨 열고 회전, 오른손 엉덩이 뒤 왼팔꿈치 깊게 들어가서 목뼈가 길어져요. 그러니까 오른발, 오른 엉덩이 바닥에 뿌리 내리고 다시 척추 펴고 비틀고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앉은 기 키워 마시고 비틀고 뒤에 손 내려서 어깨 힘 빼고 또 앉은 기 키워. 그만할게요. 다섯. 근데 저는 이런 주문을 마음속으로 하는 편이에요. 저도 막 집중력이 좋거나 끈기가 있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해야지 몸이 알아들어요. 근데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기준에서 조금 강하게. 몸이 아프다 그러면 멈춰주기요. 둘.
마지막 손의 위치, 이게 조금 약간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호흡 끝까지 해주시고 다 왔어요 벌써. 정면 천천히 돌아와서 아랫배 힘주고 오른다리 뒤로 쓱 골반을 닫고 down dog이요. 아기 자세로 바로 가셔도 돼요. Down dog 혹시 뭔지 모르시는 분은 아기 자세로 가세요. 그래서 전신을 한번 쫙 늘려볼게요. 셋. 목이 길어져야 되고요. 둘, 흉곽 닫아야 돼요. 오리궁뎅이 초보자분들 무릎 안 피셔도 됩니다. 오케이. 무릎 살짝 바닥, 무릎 꿇는 자세로 잠깐 앉았다가 허리 펴고 이제 누우러 갈 거예요. 구르기 구르기. 엉덩이 어색한 쪽으로 쓰러뜨려서 뒤돌아 앉을 거고 10번만 롤링할게요. 등 말아서 내쉬고 올라와고 마시고 척추 마사지. 이게 중요합니다. 초보자분들은 무릎 뒤 잡으시고 중급자분들은 정강이 잡아서 척추 튀어나온 그 극돌기라고 하거든요. 걔를 다다다다다 마사지. 누울 때 내쉬고 일어날 때 마시고 등 말면서 눕고 일어나면서 등 펴고 둘. 마지막 내려갔다 올라오는 것까지 하시고 배 힘 줘서 천천히 누울게요. 무릎 안아주시고 고개 부드럽게 좌우로 흔들흔들. 후. 오케이. 멈춰서 무릎 원 그리는 거 약간 습관처럼 만들어주세요. 허리 풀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바닥을 향해 뻗고 골반 중앙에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두 다리 매트 너비. 가슴 앞으로 어색한 손깍지 뒤집어 기지개. 오른발 그대로 두시고 왼발을 오른발 위로 올릴 거예요. 크로스, 발목 크로스. 이렇게 가급적이면 허리나 엉덩이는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요. 그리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들썩 옮길 건데 골반은 그대로 두고 상체만 오른쪽으로 축구라는 것처럼요. 등걸음으로 가능한 만큼 걸어 나가세요. 자, 왼쪽 옆구리로 진짜 적극적으로 호흡하시고요. 이게 이름이 있습니다. 바나나 아사나라고 해요. 바나나 아사나. 귀엽죠? 오케이, 다섯. 자, 깍지 낀 팔꿈치를 구부려서 왼 팔꿈치를 팔베개 하면 전 더 시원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돌려주면 시원해요. 이거 불편하면 자세 푸세요. 근데 오른 어깨 힘이 빠져 있어야 됩니다. 둘, 왼 엉덩이 뜨면 안 돼요. 그럼 상체 살짝 되돌아가세요.
몸의 옆에 선들을 쫙 늘려줘서 허리 되게 편안해집니다. 오케이, 아랫배 힘주고 팔베개 하신 분 머리 빼고 다시 기지개. 상체는 그대로 두시고 왼다리만 원위치, 뒤꿈치로 매트 끝선 찾으세요. 그 다음에 오른 뒤꿈치 찍어서 몸 오른쪽으로 와 있잖아요. 오른 엉덩이, 오른 등 번쩍 들어서 트위스트. 오른 다리는 버텨주세요. 머리는 팔뚝 사이 바닥에 내려놓고 손 풀어 바닥 지지하셔도 좋고요. 깍지 유지하셔도 됩니다. 두 팔, 두 다리를 다 뻗어내세요. 셋. 근데 역시 겉은 머무르나 속은 끊임없이 움직일 거예요. 마무리 짓고 소리나지 않게 돌아옵니다. 배 끝까지 힘 주시고 돌아오셨으면 잠깐 힘을 빼고 들썩들썩 다시 중앙으로 동일한 위치에서 시작해요. 뒤꿈치 매트 끝선, 기지개 어색하게 깍지 꼈고 왼발 고정, 오른발이 왼쪽 위로 올라가서 크로스, 등걸음으로 왼쪽으로 걸어갈 수 있는 만큼 갖고 열, 팔꿈치 구부려 베개 만드실 수 있으면 만들고. 오케이. 여기서도 내가 호흡을 거듭했더니 몸이 조금 열렸어요. 그럼 더 가는 거예요. 반대로 불편하면 되돌아오고. 다리가 계속 풀릴 것 같으면 상체가 좀 양보해줘야 돼요. 다시 되돌아가세요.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오케이. 아랫배 힘주고 머리손 풀고 오른발 원위치. 여기서 왼 엉덩이 등을 번쩍 들어서 우두둑. 왼발이 조금 미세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버티긴 버텨야 돼요. 그래서 깍지 유지하거나 손을 풀거나 멈춰서 호흡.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왼다리 왼팔을 주력으로 늘리는 게 맞긴 한데 밑에 있는 오른다리 오른팔도 계속 늘어나긴 해야 되거든요. 넷. 전신을 다 늘려보십시오.
마지막. 역시 소리 나지 않게 되돌아오셔서 툭 힘을 한번 빼고 몸 들썩들썩. 자, 이제 무릎을 차근히 안아서 원 그렸고 허리 괜찮은지 확인하고 멈춰서 한 손 한 손 각각 원 그려서 두 개 동그라미, 고관절도 좀 풀어봅니다. 부드럽게. 너무 몸이 이렇게 덜컹덜컹하게 풀지 말아주세요. 허리 천정까지 다쳐요. 자, 목안으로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손발을 최선을 다해 격렬하게 털게요. 이렇게 50번. 마시는 숨 10번, 내쉬는 숨 10번. 아니, 그건 자유롭게 가세요. 자, 20번. 복부는 꽉 잡고 가능하면 흉곽호흡 할게요. 끝까지 털었다가 멈추고 팔꿈치 무릎 살짝 구부리 안전하고 과감하게 철퍼덕. 잠시 온몸의 힘을 완전히 툭 뺐다가 이 쩌리쩌리 자극이 좀 흩어지면 고개 좌우 등 엉덩이 들썩. 사바사나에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허리 아프신 분 무릎 세우겠습니다. 이제 괜찮으시다면 다리 뻗어 주먹 두세 개 간격. 손 엉덩이 옆에 한 뼘 떨어지게 손바닥이 하늘. 턱을 당기고 불편한 거 다 없애세요. 이제 눈을 감고 단 몇 초라도 좀 쉬었다가 회복하고 눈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애쓰지 않고 완전한 회복 스스로 만들게요. 오늘도 함께 요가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한 날 되십시오. 요가마님이었습니다.